안녕하세요. 어린이 카시트와 패밀리카 안전 정보를 이야기하는 아이와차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카시트 졸업 언제쯤 해야 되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대한민국은 카시트 의무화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도로교통법 제50조 1항에 의해서 어린이들 만 6세까지 카시트의 보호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 카시트 사용 시기는 도로교통법입니다. 만 6세라는 것은 만 6세까지의 어린이들이 카시트의 보호를 받지 않은 상태로 도로 위에 나오면 단속을 해서 벌금을 매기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것은 카시트 사용 시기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이라고 보기보다는 도로 위에서 안전을 이야기하는 도로교통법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동차용 어린이 보호장치 KCL이라는 카시트 인증기관에서 카시트의 제작 안전기준을 만들고 있을 때에는 여기서는 카시트의 사용 시기를 대략 36kg까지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36kg이라는 것은 해외에서는 키 145cm 그리고 만 12세까지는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각 국가마다 이제 다르지만 교통선진국이라고 불리우는 나라들은 대부분 키 145cm 그리고 만 12세 요 마지노선을 규정을 해놓고, 그것도 이제 도로교통법이랑 똑같은 건데요. 도로교통법 자체를 카시트 인증에 대한 기준과 동일선상에서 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에 달려있는 요 3점식 안전벨트가 키 140에서 150cm 사이에 성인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도로교통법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만 6세에서 어린이들이 카시트를 졸업하게 된다면 키 145cm 요 3점식 안전벨트를 이용할 수 있는 나이, 그 나이 약 만 6년의 공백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 어린이들이 이 일반 3점식 안전벨트를 이용했을 때에는 제대로 된 벨트 체결이 불가능하고 실제 사고가 났을 때 안전벨트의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주니어 카시트, 하이백 부스트라는 카시트라는 것이 있는 것이고요. 제가 이제 만 12세 키 145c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수치적으로만 생각하면 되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사람은 연령에 따라서 신체 사이즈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부모님들이 챙겨서 카시트를 졸업해 주시면 되냐면, 미국의 국토부라고 볼 수 있는 NHTSA에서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5 스텝 테스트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요 5단계의 테스트는 부모님께서 아이를 이제 카시트에서 졸업시킬 때 하는 테스트인데요. 첫 번째, 엉덩이 끝을 이 의자의 끝까지 정확하게 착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확하게 차량에 착석했을 때 어린이의 무릎이 요 자동차 시트에 끝나는 부분에서 정확하게 꺾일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구부러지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무릎의 위치가 만약에 요쪽에 있거나 이 위에 있으면 여기서 다리가 꺾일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 다리를 펴고 앉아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전벨트, 요 하단벨트, 랩 벨트라고 하는데요. 이 랩 벨트가 이렇게 복부를 지나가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허벅지, 골반과 복부 사이에, 허벅지와 복부 사이 골반에 위치하고 있어야 합니다. 요거를 체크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안전벨트의 어깨벨트가 어깨와 목 사이 쇄골을 정확하게 중앙으로 지나갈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한 네 가지 체크 포인트를 주행이 시작해서 주행이 끝날 때까지 편안하게 어린이가 완료할 수 있는지, 불편해서 벨트를 이탈하거나 벨트를 자꾸 풀려고 한다면 이 모든 테스트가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훈련이 가능하고, 지금 이런 피팅, 성인용 안전벨트 피팅에 대한 체크가 완료되어야 이제 그 어린이는 카시트 사용을 졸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카시트를 제거한 성인용 안전벨트와 시트에 앉았을 때 어깨벨트가 어깨와 쇄골 사이 중앙을 정확하게 지날 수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하단 랩 벨트가 복부가 아닌 다리와 이 허벅지와 복부 사이에 골반으로 지날 수 있는지 요거를 체크해 주시고, 실제로 안전벨트가 불편하지 않다면 카시트를 졸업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카시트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